아이고, 병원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실손보험 들었는데도 돈 못 돌려받고 계시죠? 낸 보험료 백 퍼센트 돌려받는 황금 청구 비법. 시니어분들 주목하세요. 실손보험 핵심은 비급여 항목 청구입니다. 엠알아이, 도수치료 등 건강보험이 안 되는 항목. 이것들을 제대로 청구해야 병원비를 확실히 줄입니다. 첫 번째 꿀팁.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꼭 챙기세요. 일반 영수증으론 안 됩니다. 보험사 제출용 세부 내역서가 비급여 항목 구분에 필수입니다. 두 번째, 통원 치료 기준 확인. 소액 공제 후 돌려줍니다. 여러 번 치료받았다면 일 년치 모아서 한 번에 청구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병원 서류 발급 비용 줄이는 법. 진단서, 소견서는 비싸요. 대부분 소액 청구는 영수증과 세부 내역서만으로 충분합니다. 불필요한 서류는 발급하지 마세요. 네 번째, 스마트폰 앱으로 청구하세요. 우편보다 빠르고 편리합니다. 사진만 찍어 올리면 일 분 만에 끝. 보험사 앱을 미리 깔아두세요. 다섯 번째, 일 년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. 청구 기간이 지나면 환급 불가. 병원 다녀온 후 바로바로 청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, 같은 질병 재발 시 공제 금액이 다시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치료가 길어지면 날짜를 잘 구분해서 청구해야 혜택을 극대화합니다. 오늘부터 실손보험 청구를 미루지 마세요. 이 여섯 가지 팁으로 병원비 부담 확 줄이세요. 다음 영상에도 유용한 재테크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